자, 이어지는 무대는요, Y씨가 또 준비해 주셨습니다.
네.
어떤 곡이죠?
모세님의 사랑인걸이라는 곡인데,
와우.
네.
네, 이 곡은 다른 TV 프로그램에서
네.
네.
모세님이 나오시더라고요.
아, 저 이거 봤어요.
네, 그래서 바로 이거 한번 불러보고 싶다 해가지고 선택하게 됐습니다.
아, 맞아.
어우, 좋습니다.
깜짝이야.
이게 이제 예전에 엄청난 또 인기를
맞아,
네.
휘몰아쳤기 때문에 엄청난 곡이죠.
맞아.
네.
네. 그러면 Y씨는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.
넵.
Y씨가 무대 준비하시는 동안 주찬 씨의 우리 형아 자랑 타임을 좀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주찬 씨가 자랑하고 싶은 세 가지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.
아, 굉장히 자랑거리가 참 많은 친구, 아, 형이거든요.
네.
네, 친구. <laughs>
그 기립근이 일단 상당히 예뻐요.
기립근이 상당히 예쁘다.
네. 기립근 운동을 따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예쁘고요.
진짜요?
아주
확인은 뭐 될까요, 지금?
아, 안 될 거예요, 아마.
네,
아,
네.
지금
<laughs>
그리고
안 될 것 같고.
아, 네네.
그 코 안쪽 코 속 그 안 뭐라 그러죠? 이 구, 후, 후.
그럼 뭐라 해요?
아무튼 요 안쪽이 진짜 이뻐요.
아, 그거 본 적
네?
그거를 본 적 있으세요?
있어요?
그 검사하잖아요. 이거 CCTV가 아니라 뭐라 그러죠? 엑스레이.
죄송한데 뭐 하시는 거죠?
<laughs> 네.
그 코 쪽이
<laughs>
어제 너무
굉장히 예쁘고요.
네네네.
자랑스럽겠어요.
네, 진짜 자랑스러운 거예요.
네.
그거는.
네, 마지막 세 번째 자랑스러운 점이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.
여기가 이쁜 사람 흔치 않거든요. 네, 그리고 음색이 굉장히 이쁩니다.
<laughs> 맞아, 음색.
뭐요?
네, 음색이 굉장히
음색이
아, 난,
이뻐요.
예쁘다.
인생이라고 들었네요.
인생이 예쁠 수 있다.
인생도 화려하고요.
인생도
네,
네.
화려하고. 좋습니다.
좋습니다.
지금 Y씨가 좀 빨리 노래하고 싶다는 <laughs> 지금
아,
자신감이
네.
눈빛을 <laughs>
떨어졌어요. 네.
네.
자꾸 보내주고 계셔가지고 좋아요.
화이팅!
골든차일드의 감성 메인 보컬 최다정 Y씨의 달콤하고 아련한 목소리로 사랑인걸 듣고 오겠습니다.
하루가 가는 소리를 들어 너 없는 세상 속에 달이 저물고 해가 뜨는 서러움, 한 날도 한시도 못 살 것 같더니 그저 이렇게 그리워하며 살아. 어디서부터 잊어갈까 오늘도 기억 속에 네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. 네 말투 네 표정 너무 분명해서 마치 지금도 내 곁에 네가 사는 것만 같아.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봐도 사랑인걸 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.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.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. 어디서부터 잊어갈까 오늘도 기억 속에 네가 찾아와 하루 종일 떠들어. 네 말투 네 표정 너무 분명해서 마치 지금도 내 곁에 네가 사는 것만 같아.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봐도 사랑인걸. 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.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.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. 눈물이 곧 말라가듯 조금씩 그려지겠지. 우워우워 손 내밀면 닿을 듯 아직은 눈에 선한 네 얼굴. 사랑해 사랑해 잊으면 안 돼. 너만 보고 너만 알고 너만 위해 살았던 나 마음 둘 곳을 몰라. 하루가 1년 같아. 아무것도 아무 일도 아무 말도 못하는 나. 그래도 사랑을 믿어. 그래도 사랑을 믿어. 사랑을 믿어.
와.
네.
네.
주찬 씨가 또 준비해 주셨어요.
맞습니다.
어떤 곡이죠?
저는 부활 선배님들의 비밀이라는 곡을 가져와 봤어요.
네.
아주 명곡이죠.
네.
네, 요즘 참 즐겨 듣고 있는 곡입니다.
좋아요.
오.
즐겨 듣는 노래를 선곡해 주셨고요.
네네네네.
주찬 씨는 무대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주찬 씨가 무대를 준비하시는 동안 Y 씨가 달달한 응원 한마디 또 해주신다면요.
<laughs> 우리 주찬이가 새롭게 부활을 할 수 있게, 네, 파이팅해서 노래를 잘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 아, 오늘 이 노래를 통해서 부활을 했으면 좋겠다.
네. 네, 새롭게 탄생.
좋습니다. 부활하는 주찬 씨의 모습을 지금 노래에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거죠? 아, 좋습니다.
네, 할 수 있으실 겁니다.
해보겠습니다.
네, 주찬 씨.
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골든차일드의 파워 메인 보컬 주찬이 부르는 비밀 감상해 볼게요.
의자와 마주 앉아서 가끔 나 혼자서 말을 하고 언제부턴가 나도 모르는 사이 자꾸 뒤돌아보게 되고 비밀처럼 계절이 흘러 상처들이 아물어가면 설레이던 너는 설레이던 너는 한편의 시가 되고 너무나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져서 가끔씩 홀로 두 눈을 감곤 해. 너와 나 사랑을 하던 날들과 헤어지던 날을 난 간직하게 돼. 너무나 그리워져서 너무 그리워서 너의 이름을 홀로 부르곤 해. 너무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넌 내 안에 늘 있나봐 있나봐. 비밀처럼 계절이 흘러 상처들이 아물어가면 설레이던 너는 설레이던 너는 한편의 시가 되고 너무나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져서 가끔씩 홀로 두 눈을 감곤 해. 너와 나 사랑을 하던 날들과 헤어지던 날을 난 간직하게 돼. 너무나 그리워져서 너무 그리워서 너의 이름을 홀로 부르곤 해. 너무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넌 내 안에 늘 있나 봐. 너무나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져서 너의 이름을 홀로 부르곤 해. 너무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넌 내 안에 늘 있나 봐. 있나 봐.